สวัสดีครับ สวัสดี 묵고지비 in 아시아 태국 동북부 이산 우돈타니입니다. 예, 오늘은 조금 빨리 퇴근하고 우리 오늘 울라망치 선생님 기 빠진 날 happy birthday입니다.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또 외식회로 갑니다. 오픈을 오후 4시부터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후 4시는 조금 <laughs> 저녁 먹기에는 조금 이른 시간이지만 또 사람 없을 때 조금 빨리 먹고 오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유튜브 촬영도 사람 없을 때 하면 좀 편안하니까 조금 문 여는 시간 맞춰서 지금 시간이 한 4시 조금 넘었습니다. 4시 8분이네요. 그래서 지금 문 여는 시간에 맞춰서 가겠습니다. 좌측으로는 요 제가 자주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농바짝 공원입니다. 예, 오늘 맛있게 밥 먹을 곳에 도착했습니다. 예, 이름은 수키 프라자입니다. 수키 프라자. 1인당 212밧. 한국 돈으로 한 8,000원 정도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수프를 초이스합니다. 수프. 우리 1인당 하나씩 이렇게 수프를 초이스하고 먹는 겁니다. 1인당 212밧. 이렇게 음식 초이스하고 이렇게 음식이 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디저트 같은 것도 있고요. 요건 디저트 코너입니다. 디저트도 있고, 이렇게 보면 이제 스시, 초밥 같은 것도 있습니다. 다양하죠. 이 정도 다양한 퀄리티에 1인당 8,000원 돈이면 엄청 괜찮은 겁니다. 요건 다양한 소스입니다. 이렇게 이제 찍어 먹습니다. 울라망치 선생님 배고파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막 와가지고. 요거 해산물 쪽입니다. 새우, 그 다음에 ปลาหมึก, 예, 오징어 종류,
อันนี้มันดู
만두도 있네요. 요건 이제 익힌 새우도 있고, 요 오뎅 같은 것도 있고, 요거는 만두입니다. 그 다음 또 다양한 고기 종류, 이런 거 다 샤브샤브 해 먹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요거는 슬라이스 친 삼겹살, 요것도 이제 샤브샤브. 요쪽은 이제 조리된 음식입니다. 이런 거 이제 파스타도 있고, 볶음밥도 있고, 이렇게 이제 요거는 닭발, 간장 닭발, 이렇게 조리된 음식도 있습니다. 요거 이제 쏨땀도 있고, 요거는 이제 룩신 태국식 오뎅입니다. 돈가스. 요건 치킨이죠. 이렇게 다양한 음식이 있는데 1인당 뭐 122밧, 한국 돈으로 8,000원. 엄청 싼 겁니다. 각종 채소들 요것도 다 샤브샤브에 먹습니다. 요건 디저트죠. 태국식 팥빙수. 요거는 이제 아이스크림까지 있습니다.
여기 이제 테이블에 앉아서 이렇게 먹는 겁니다. 예, 여기 주류나 이런 거는 이제 따로 시키는 겁니다. 뷔페 비용에 추가 포함되어 있지 않고 추가로 이렇게 주문하는 겁니다. 추가로 이렇게. 이 앞에 있는 음료수는 또 뷔페식으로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네, 여기 음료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료수도 무한대로 먹으면 되는 겁니다. 종류가 다양합니다. 탄산부터 시작해서 과일 주스까지. 예, 여기가 1인당 212밧 가격에 비해서 금방 보여드렸던 영상에 보면 차림이 엄청 좋기 때문에 가격도 엄청 저렴하고 차림이 엄청 좋기 때문에 여기 근처에 있는 현지인들한테 엄청 인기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막 개장한 4시인데 지금 뭐 사람들도 많이 오시네요. 요렇게 이제 또 뽕뽕 뚫린 구멍 여기에서 이제 샤브샤브 해 먹는 겁니다. 요 밑에 보면 여기 전원 코드입니다. 그래서 요 전원을 켜고 여기 이제 high, middle, low 이게 불 조절하는 거죠. 처음에는 조금 세게 틀어야 되겠죠. 이렇게 틀면 이제 여기 이제 육수가 보글보글 이제 끓는 겁니다. 그 요 육수에 내가 먹고 싶은 이제 음식을 여기 이제 우라망 선생님이 갖고 온 아까 중에 차려져 있는 음식 중에서 자기가 먹을 만큼 뷔페식으로 가져와서 이렇게 샤브샤브로 먹는 겁니다. 육수 종류가 한 4-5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거를 초이스하면 되는 겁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육수에다가 이제 요 밑에 전원을 켰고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이렇게 해산물 집어넣고 해산물도 집어넣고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채소도 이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에 요 버섯도 있죠. 버섯도 집어넣고 요 오뎅도 집어넣고 이렇게 해서 드시는 겁니다. 그래서 육수에다 조금 육수가 닉닉하다 하시는 분들은 요 마늘, 그다음 고추 요것도 이렇게 넣고 팔팔팔 끓이면 맛있습니다. 예. 보통 요 정도 퀄리티나 요 정도 음식 종류면 여행자 거리 쪽이나 뭐 백화점 정도 가면 여기 가격의 거의 2배 정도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죠. 2배 정도의 이제 또 보통 이제 먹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먹는 시간이 보통 뭐 한 1시간 요 정도 주어지는데 여기는 뭐 제한되어 있는 시간도 없고 가격도 착하고 차림도 엄청 좋고. 우라망 선생님은 막 집어했네요. 오늘 생일이라서 오늘 뭐 비싼 거는 못 사줘도 예, 1인당 뭐 8,000원짜리 이런 건 한 사줘야 안 되겠습니까?
예, 이제 다 익었습니다. 뷔페 오면 너무 또 급하게 먹으면 많이 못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천천히 먹어야 됩니다. 천천히 먹고, 오늘 이제 이게 맛있게 먹으려고, 저는 많이 먹으려고 밥을 안 먹고 온 건 아니고 맛있게 먹으려고 오늘 밥을 안 먹고 왔습니다. 뷔페 오면 또 이래 이 초밥을 많이 먹으면 배가 부른데 그래도 몇 개 정도는 먹어줘야죠. 이게 이제 초밥입니다. 초밥이 뭐 그렇게 고급스럽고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1인당 이 8,000원 정도 가격으로 이렇게 다양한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게 또 여기 태국 동북부 이산 우돈타니에 사는 행복인 것 같습니다. 예, 잘 익었네요. 저는 이제 너무 팔팔 끓는 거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제일 지금 이제 온도 세기를 제일 약하게 했습니다. 요걸 또 올리면 팔팔 끓습니다. 한 칸 올려볼게요. 고기, 요거는 이제 완자 같은 거고요. 완자. 요거는 이제 아까 삼겹살, 대패 삼겹살 같은 거 요렇게 샤브샤브 맛있거든요. 그다음에 오뎅 다양하게 있습니다. 뜨끈뜨끈하게 얼큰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같이 이래 먹으면 됩니다. 이거 만두, 오뎅입니다. 요렇게 태국은 여기 삼겹살도 이렇게 돼지고기도 많이 샤브샤브 해 먹습니다. 근데 이게 담백하게 맛있습니다. 예, 해산물을 좀 더 갖고 왔습니다. 여기 새우하고 요 하얀 게 이제 하얀 살 오징어, 요 갈색이 설탕색 오징어, 그 다음에 요거 위에 보이는 하얀 살 요게 생선입니다. 생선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เอาน้ำเดิมไหมคะ
요거는 이제 버섯 종류입니다.
อันนี้แมงกะพรุนนะ
요것도 이렇게 샤브샤브 해 먹으면 오돌오돌하게 맛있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조리된 음식들도 있습니다. 여기 돈가스 같은 거하고 요 비엔나 소세지 튀김, 그 다음에 요게 뭐 오징어 튀김 같은 거하고 치킨하고, 그 다음에 쏨땀하고 이렇게 조리된 음식들도 맛볼 수 있습니다. 또 슬라이스 삼겹살하고 하얀 살 오징어 리필해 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팔팔팔 끓는 국물에 여기 이제 계란을 톡 깨서 이렇게 계란을 또 반숙을 해 먹고 그래가 맛있습니다. 채소하고 이렇게 좀 가지고 왔습니다. 요 채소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집어넣고, 요거는 태국식 면입니다. 면, 얇은 면 하고,
เห็ดเห็ดเห็ดเห็ดเห็ดอร่อย
버섯도 집어넣고 채소도 집어넣고, 요거는 뭐 방법이 없습니다.
มาสิทำ ไข่ให้มา มามา
계란 이렇게 깨서 넣어서 이렇게 익혀 먹으면 되는 겁니다.
Sorry
오, ไม่เป็นไร บ่เป็นหยัง
เอาอีกไหมคะ
ไม่เป็นไรครับ 이렇게 해서 이제 익혀 먹는 겁니다. 계란 좀 깨졌는데 이렇게 요대로 이렇게 놔두면 익으면 엄청 맛있습니다. 불 좀 더 세게 칠게요. 바로 올라오죠, 불이.
ได้เดินด้วย
예, 이번에는 이제 소고기 맛보겠습니다. 색깔 자체가 요거는 소고기 같이 보이죠? 빨갛게. 예, 소고기하고 만두하고 그 다음에 요거 버섯, 오돌오돌한 버섯 좀 갖고 왔습니다. 예, 국물을 먹다 보면 이렇게 또 모자라면 리필을 해줍니다. 국물은. 먹다 보면 조금 이제 국물이 좀 탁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색깔은 좀 탁해지지만 또 먹으면 국물이 얼큰합니다. 예. 만두 불을 좀 세게 할게요. 예, 이제 국물이 발발 익습니다. 그럼 요거 이제 넣고
มันดูพิเศษ
하긴 요거 이제 스페셜 만두인데 보기는 이래도 안에 맛있답니다. 그래서 요거를 또 프로모션으로 그냥 서비스로 주네요.
ข้างในมันเป็น เนื้อปลา
예, 이제 소고기가 익었습니다. 소고기를 올려가지고 건져가지고 먹으면 되는 겁니다. 예, 만두하고 좀 이제 또 먹방은 급하게 막 먹어야 되는데 이게 뜨거워가지고 급하게 먹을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버섯 같은 거 오돌오돌합니다. 씹으면. 소리가 오돌오돌한 소리가 들리시죠? 만두입니다. 소고기 이게 맛있어요.
국물이 해산물도 들어가고 돼지고기도 들어가고 뭐 새우도 들어가고 뭐 어찌 보면 짬뽕이지만 마늘도 들어가고 고추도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국물이 엄청 얼큰합니다. 이렇게 제일 마지막에 이제 라면 사리 넣고 라면 한번 끓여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익었습니다. 이제 배는 한 70% 찼고 나머지 한 10% 15%는 이제 디저트 먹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100%까지 채울 수는 없으니까 한 80%만 채우고 갈게요. 마지막에 이제 먹는 게 이제 라면 끓여 먹을게요. 투하하면 됩니다. 계란, 계란, 뽁뽁뽁.
<laughs> 계란 뽁뽁뽁. 와우.
여기 이제 국물이 엄청 이제 육수가 엄청 좋기 때문에 그냥 라면 하나 넣고 끓이면 완전 진국입니다. 이 완전 또 엑기스 아니겠습니까? 예. 또 오돌오돌한 이 버섯이 최고입니다. 오돌오돌. 소고기와 계란. 이제 후식으로 태국식 팥빙수 먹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태국식 팥빙수하고 그다음 아이스크림도 조금 먹고 과일도 조금 먹고, 예, 거의 풀코스입니다. 태국식 팥빙수 다양하게 들어져 있습니다. 요 젤리 같은 것도 있고 과일 같은 것도 있고 떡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 우유 같은 거, 우유에다가 살얼음을 이렇게 해서 시원하게 먹는 겁니다. 예, 태국식 팥빙수 조금 더 보충해 왔습니다. 빵도 보충해 오고, 우라마지 선생님이 이제 과일을 가지고 왔네요. 이게 땡모, 아, 망모죠, 망모. 망모는 수박하고 이제 파인애플하고 망무왕, 예, 설익은 망고. 여기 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설익은 망고를 더 좋아합니다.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은 보면 노랗게 익은 망고를 좋아하지만 이런 설익은 망고를 갖다 소금 같은 거나 요 소스에 찍어 먹으면 오돌오돌하게 오돌오돌하게 이제 상큼하면서 단맛이 납니다.
กินกับมะม่วง
예, 이제 진짜 마지막 코스입니다. 이제 아이스크림하고 이런 이제 토핑 좀 올려가지고 왔습니다. 이제 오늘 식사의 마지막 이제 디저트 아이스크림 먹고 come back home 하겠습니다. 오늘 울라망시 선생님 생일 8월 18일 생일을 축하하면서 요 아이스크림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ใจเด้อ. 묵고지비 in 아시아 동북부 이산 우돈타니였습니다. 예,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ใจเด้อ. 바이바이. 예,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예, 여기 영업시간은 오후 4시 30분부터 밤 10시 30분까지입니다. 진짜 우돈타니 여기 오시게 되면 농파짝 근처로 이렇게 오시게 되면 꼭 한번 맛보십시오. 이 가격 대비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